안대를 벗어주세요.
아 씨발 아! 아.
와 오늘의 주인공 오늘 오늘의 주인공
왜? 아 진짜. 큰 거 하나 준비한 것 같던데? 아 뭘 또 큰 걸 준비했어.
아?
음아 음아 아, 준비했더라고.
선웅이 형 오늘이 20대 마지막 생일이야?
어? 진짜네? 아니 그렇게 많어? 형정이 기가 막힌 거 해줬어. 나 생일 챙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이건 문으로 집 안까지 들어올 수가 없는 선물이야.
야, 뭐 그런 걸 준비했어.
생일네 생일바. 내가 최소 소형 SUV 트레일블레이저.
아, 아니야 말도 안 돼. 아, 나 그냥 너희들만 있으면 돼.
엄청 큰 거야. 뭔 개소리야 난 진짜 별론데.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 사랑하는 혜성이 왜 태어났니?
나는 애성이. 아 죽겠네.
아, 야, 이 새끼 좋다. 이 새끼 기분 좋다.
자 여기 함정도 다 설치됐고.
우리 일꾼들.
야 스탠바이 됐어?
어.
아니야 성능이 형 얼마나 이렇게 여보세요?
형 어디야?
아, 나 여기 잠깐 나왔어, 왜?
빨리 와. 형주 형 부모님 집 앞으로 오라고요, 진짜. 난, 난 진짜 부러워.
어, 아,
내가 형이고 싶어.
알았어, 나 갈게 바로.
어우, 말투 존나 착한 척 하면서 얘기한 거. 극혐이네. 알았어. 갈게. 이 논밭에 있는 흙은 자, 여기 세우세요.
어 왔다 왔다 왔다.
이렇게 오토바이 세우세요. 왜냐? 이제 이 오토바이 탈 일이 없기 때문에.
아, 뭔 소리야? 아, 왜 그래?
안대를 써주세요.
아, 뭐 진짜 깜짝 파티야? 뭐야? 그냥
안돼 써 그거 제대로 만지마 만지마.
아야, 나, 나- 너 위험한 데로 가는 거 아니지? 낭떠러지러?
아뭔 개소리야 미친.
김선응 씨는 받고 싶은 생일 선물이 있으신가요?
나 그냥 받고 싶은 건 없고 건강했으면 좋겠어. 다들 오래 보자.
아, 진짜 재수없다. 오늘 이 파티에 왔으면 하는 사람이 있나요?
어. 염치 없는데 엄마? 엄마랑 담유리?
자, 어머님, 담률 씨 잠깐 대기하세요.
아, 거짓말 치지 마.
불러도 돼.
어, 야, 잠깐만. 담유리가 왔다고? 서울에서?
아 생일이잖아.
어머니의 이름과 오담률 씨의 이름을 크게 불러주세요.
이자 정자 순자 엄마 신라더 영웨이브 엄마 담유라
일로 오면 돼 일로 오면 돼. 야 됐다.
잠깐만 어디야 주소
와, 이 생일상이야 이게? 상다리가 부러지겠다. 오늘 총 몇 명 왔을 것 같아?
여덟 명?
출석 부를게요. 대답은 하지 마세요. 자, 어머님, 어, 담률이, 어, 상근이 형.
와 뭐야 담유리가 상근이 형이 왔다고? 아 진짜 뭐냐고
야 담유라 너 그만 웃어 들키겠다. 담유라 그만 웃어.
야 어담률
자, 다들 준비되셨나요? 자, 김선응 씨는 카운트다운에 맞춰서 안대를 벗어주세요. 오케이? 3, 2, 1, 안대를 벗어주세요!
뭐야? 아, 아 잠깐만
올라가라!
아 잠깐만 이게 뭐야?
자, 더 올려, 더 올려! 더 올려왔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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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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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아 뭐야? 아
축하합니다. 소원 비세요. 김, 김성 씨.
제발 살려주세요!
자, 천천히 내려, 천천히 내려. 디리디리디리디리디.
아 자동차 준다며!
자동차 언제 준다고 그랬지?
너가 자동차 준.
야, 웃음소리가 존나 무서워. 이거 뭐야?
야, 야, 너 누구야? 혜성갱이다 혜성갱. 황룡갑 갱단이다.
왜 태어났니? 오오오 오오오 오.
오늘도 김선응 조져야지.
조카.
어 김선응을 존나 괴롭힐 거야.
조카 내가 너보다 오래 살 거.
어, 갓나.
조카, 조카.